네, 안녕하세요. 요즘 트럼프의 공격적인 관세 정책 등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미국 주식이 큰 폭으로 조정받고 있는데요. 나스닥 지수는 고점 대비 약 10% 정도 하락을 하여 많은 투자자분들을 공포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지수가 10%나 하락했으니 개별주나 레버리지 상품에 투자하신 분들은 더욱 하락폭이 크실 것 같습니다. 이런 기술 성장주들이 하락할 때 반대로 떠오르는 ETF가 하나 있죠. 바로 슈드입니다. 최근 차트를 보시면 QQQ가 큰 폭으로 하락하는 반면 슈드는 오히려 소폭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 때문에 최근 투자 관련 커뮤니티들을 보면 역시 하락장에서는 슈드만한 것이 없다라는 글이 자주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작년 말 나스닥은 고공행진할 때 슈드는 하루를 제외하고 18영업일 연속 하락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슈드는 별로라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저보다 먼저 투자하신 분들이 매번 반복되는 사이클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투자를 시작한 지 반년 정도 만에 경험하니 신기했습니다. 역시 서로 상관성이 적은 성장주와 가치주를 본인만의 비율로 투자하는 것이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라는 유명한 말이 있죠. QQQ와 슈드를 일정 비율로 들고 가는 것은 변동성을 낮추면서도 높은 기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결국 둘 다 주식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완벽한 자산 배분이라고는 볼 수 없는데요. 오늘은 제가 왜 가장 확실하고 안전하게 자산을 불릴 수 있는 방법이라는 자산 배분 투자를 하지 않고 주식 100%만 투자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자산 배분이란 말 그대로 서로 상관성이 적으면서 위험 자산과 안전 자산에 나눠서 투자를 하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주식, 금, 달러, 채권 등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위험 자산과 안전 자산은 시장 상황에 따라 서로 반대되는 움직임을 보여주기 때문에 변동성을 낮춰주어 장기 투자에 유리하게 되기 때문이죠. 대신 수익률도 조금 낮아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저처럼 초보 투자자시라면 투자에 앞서 한 번쯤 금이나 채권에도 투자를 해야 할지 고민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저는 당분간 주식 100%만 투자하기로 하였습니다. 저는 현재 근로소득을 기반으로 하는 1년 목표 투자 금액이 5천만 원 정도이며 앞으로 몇 년간은 큰 무리 없이 유지하거나 오히려 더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현재 제 금융자산은 1억 5천만 원 정도이고 연 10%의 기대 수익률을 계산한다면 1,500만 원의 자본소득을 얻을 수 있겠죠. 반대의 경우 1,500만 원 손실을 볼 수도 있고요. 자본소득이 지금도 어느 정도 크다고 볼 수도 있긴 하지만 아직까진 근로소득이 자본소득에 비해 제 전체 자산에 끼치는 영향이 3배 이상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아직은 근로소득으로 열심히 물을 타면 변동성을 충분히 낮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좀 더 높은 수익률을 위해 주식 100% 투자를 하는 것이죠.
하지만 제 근로소득은 영원히 증가하지도 자본소득만큼 빠르게 성장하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언젠가 제 근로소득이 전체 자산에 끼치는 영향력이 미미해질 때 추가적인 위험 분산이 필요하다고 느껴진다면 그때 지키는 투자, 즉 채권, 금 등 자산 배분을 할 생각입니다. 그 기준은 제 1년 투자금이 금융자산의 10% 수준까지 떨어졌을 때로 생각하고 있고요. 현재로서는 약 5억 원을 달성했을 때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자산 배분을 언제 시작하실지 고민이 되신다면 막연하게 1억 혹은 2억 모으고 나서부터 시작해볼까 라기보다는 본인의 근로소득과 자본소득의 영향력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좀 더 수월하게 결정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얼마 전 드디어 구독자 400명을 달성하였다가 아쉽게도 한 분 줄어들었습니다. 제 영상 시청해주시고 구독까지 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저의 투자 성장기, 투자 정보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금융자산도 제 구독자 수처럼 꾸준히 우상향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